언제 어디서나 늘 새로운 모습으로 당신과 함께하는 우리가 있어 삶은 더 행복해집니다. 필요로 하는 모든 순간에 당신의 친구가 되어주는 우리는 물입니다. 대한민국의 물관리 역사가 새롭게 시작됐던 천구백육십칠 년, 물을 사람에게로, 다시 물을 자연의 품으로 되돌리며 사십여 년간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으로 물의 새 역사를 만들어 온 기업 K water가 더 풍요롭고 행복한 미래를 열어갑니다. 물, 자연, 그리고 사람, 이 모두의 공존을 위해 K water는 전국의 댐과 종합 강정비 사업을 통해 물을 모으고 물길을 열어 홍수의 예방과 가뭄의 피해를 최소화시키며 강의 자정 능력과 치수 능력을 키워갑니다. 한강에서 서해를 잇는 아라뱃길 건설로 굴포천의 상습적인 침수 피해를 해결하였고, 날로 심각해지는 이상기후에 대비하여 댐의 물관리 능력을 더욱 확대시켰으며, 지역별로 물이 부족한 곳에 중소규모의 친환경 댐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물관리는 K water의 물관리센터에서 이루어집니다. 첨단 아이티 기반의 운영 시스템을 통한 전국 댐과 보의 원격 통합관리, 댐, 보, 하천의 연계 운영을 통해 수량은 물론 수질, 하천 환경까지 아우르는 통합관리 체계로 보다 안전하고 풍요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댐과 보에서 확보한 물을 정수하는 K water의 세계 최고 수준의 상하수도 기술은 역삼투압 원리를 이용한 막여과 정수처리와 활성탄, 오존 처리 등의 고도 정수처리 기술, 노후관로 교체, 그리고 세계 최다 항목의 수질 검사를 통해 K water는 더 안전하고 깨끗한 물을 만들고 있습니다.
친환경 수돗물 생산체계 구축, 첨단 산업용 용수 공급과 권역별 통합 운영, 지자체의 상하수도 운영 효율화 사업 등으로 국민의 복지 증진에 기여하며 댐에서 하수도까지 세계적 수준의 total water 서비스 시스템을 갖춘 K water가 물의 가치, 물의 미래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물길을 열어 물길이 닿는 곳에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대한민국 경제성장의 기틀을 다진 국가산업단지 건설에서부터 친환경 산업단지로 다시 태어난 구미 하이테크밸리, 다목적 복합도시 시화 멀티테크노밸리, 송산 스노울, 에코델타시티, 그리고 관광 레저 문화와 물류 기능을 모두 아우르며 풍요로운 물길을 열어가는 아라뱃길과 사대강 친수공간에 이르기까지 K water는 땅과 물의 융합을 통해 국토의 가치를 끊임없이 재창조하고 있습니다. 물에 대한 새로운 생각이 녹색 에너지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K water의 녹색 에너지는 전국의 댐에서 생산되는 수력 에너지부터 기존 방조제를 활용해 건설한 세계 최대 시화조력 발전, 세계 최초로 댐 수면을 이용한 수상 태양광 발전, 소규모 댐과 보로 전력을 생산하는 소수력 발전, 바람을 활용한 풍력 발전까지 K water는 녹색 에너지의 생산을 통해 경제와 환경 모두를 조화롭게 발전시켜 나아가고 있습니다. 물로 세상을 풍요롭게 적시는 K water. 글로벌 인재 육성, 과감한 알앤디 투자, 더욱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기업 K water. K water의 쉼없는 물결이 지구촌 물 문제 해결에 앞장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적도기니 상수도 운영, 중국 강소성 사양현의 상수도 운영, 파키스탄의 파트린드 발전소 건설, 태국 물관리 사업 참여 등 이를 통해 K water는 국내 기업과의 동반 해외 진출 확대와 기후변화에 대비하는 세계 최고의 물관리 선도기업의 꿈을 이뤄가며 다양한 국제협력 활동을 통해 물관리 기술과 경험을 세계와 나누고 있습니다.
K water의 물결이 사람과 사람에게 흐릅니다. K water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따뜻한 나눔의 철학도 함께 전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물길을 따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가며 사랑과 사랑을 나누는 K water의 물길은 더 풍요롭습니다. 도전의 역사는 오늘이 되고 열정은 미래가 됩니다. K water는 세계 최상의 물종합 서비스 기업으로 더 큰 물결이 되어 물의 미래, 물로 더 행복한 세상, K water가 열어갑니다.